자, 삼십칠 호 가수님 같은 경우에는 이해리 심사위원님의 슈퍼 어게인으로 한 번 더 기회를 얻고 이번 라운드 오셨는데 부담 많으셨죠?
네. 이렇게 뭔가 슈퍼 어게인을 받고 이렇게 극적으로 살아나니까 긴장도 더하고 약간 <laughs> 잠을 계속 못 잤어요. 이거 준비하면서.
어? 아, 그래요?
저를 구해주신 이해리 심사위원님께 막 좀 실망스러운 무대를 보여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좀 부담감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오늘 삼십칠 호님이 전인권 선배님 걱정 말아요 그대를 부르시더라고요.
네.
혹시 걱정 말아요 해리?
<laughs> 아, 안심시키는.
어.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왜 선곡을 왜 이 곡을 하셨는지.
아, 그러니까 이제 타 방송사에서 사실 이제 오디션 프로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저희 팀 멤버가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네네네.
각자요?
멤버들끼리 너무 오래 봐가지고 같이 힘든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우리 계속 좀 노래하자. 사실 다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사실 여기 나온 것도 있기 때문에 계속 노래하자. 우리 노래하는 거 좋아하니까. 그리고 사실은 주변에서 정말 네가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무대를 잘 마치면 이제 나 진짜 노래해도 된대, 나 노래해도 돼 라는 말을 좀 절 걱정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좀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날 걱정했던 사람들, 다른 걱정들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아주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수 있는 무대를 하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잘해라.
좀 걱정되는 선곡이긴 해. 어. 왜냐면 리메이크를 좀 많이 했잖아요. 많이 했죠. 야, 이 노래를 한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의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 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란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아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오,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사랑했노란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래 그런 의미가 있죠. 후, 후, 후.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 지나간 것은 그런 의미가 있죠. 오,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미쳤다.
오, 오, 소름 돋아.
삼십칠 호 가수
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기가 막힌다.
삼십칠 호 가수님의 걱정 말아요 그대였습니다. 그대였습니다.
아, 찢었다.
아, 노래 왜 이렇게 잘해?
찢었다, 찢었어.
와.
아, 아니 중간에 한번 여, 여자 키 아니에요?
아,
꼭 잠깐 해보니까 안 올라가던데. 심, 심사평 한번 예 듣겠습니다.
약간 이, 이 무속 신앙 쪽에서는 이런 경우를 들고 이제 만신이 들었다고. 이게 선녀, 동자, 장군이 모두 저, 저도 진짜 그런 어?
오.
뭐야 여기 여러 인격체가 다녀갔어요. 삼십칠 호님한테. 혹시 기억나세요? 삼십칠 호님?
<laughs> 어,
와, 그게 식당 가서 보면 이렇게 플레이터 메뉴라고 하잖아요. 나는 앞으로 이런 맛, 이런 맛, 이런 맛, 이런 맛, 요런 맛도 다 나오는 사람이야. 어, 진짜 혼자 부르는데 합창을 보는 느낌이었어요. 진짜 여러 군데의 음역대에서 놀면서도 감정선을 흐트러뜨리지 않을 수 있다. 그런 역량을 확실하게 보여주셨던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리 씨, 턱, 턱 괜찮아요? 턱이 많이 빠졌는데 이번에.
어, 안 괜찮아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laughs>
와, 와.
아니, 보컬이 보시기에 또 어때요?
일단은 제가 슈퍼어게인 쓴 거에 대해서 너무 잘했다고 저를 칭찬하는 중이었고, 아니 보통 이렇게 스킬도 되게 많이 갖고 계시고 이런 보컬 분들이 감정 전달이나 가사 전달에 또 약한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삼십칠 호님은 그거를 다 갖고 데, 계세요. 진짜 완벽하게. 와, 아 진짜 어, 너, 와, 어, <laughs> 저 혼자 하는 것 같은데 너무 멋있었고 오늘 진짜 어, 완벽한 무대였습니다.
<laughs> 누구랑 대화하시는 거예요 지금? 오, 예, 예.
너무 네, 박수 박수.
아, 감사합니다. 예.
아니 근데 데뷔 오 년 차신데 왜 몰랐지?
네.
라는 생각이 지금 계속 드는 거예요. 너무 진짜 노래를 순수하게 노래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특히나 워낙에 리메이크 많이 한 다른 타 가수분들도 많이 부르신 노래여서 솔직히 와 걱정을 걱정하지 말라 그랬지만 걱정이 많이 됐거든요. 근데 와, 전, 완전 불식시켜 주셨을 정도로 완벽한 무대였지 않았나. 네.
감사합니다.
와.